인공지능 AI를 이용해 영상과 음성을 합성하는 기술이 급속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조차 실제와 구별하기 어려운 수준까지 진화하고 있습니다. 김윤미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박영선입니다. 앞으로의 사회는 AI 사회로 새로운 전환의 시대입니다. 세계 최강의 디엔에이 코리아가 될 수 있도록 진심과
그러나 이 화면 속 인물은 진짜 박 장관이 아닙니다. AI 얼굴 영상 합성 기술로 만든 컴퓨터 그래픽입니다.
너무 똑같아서 놀라셨죠?
엘에이 다저스 류현진 선수의 소식을 전하는 아나운서.
일 일 오전 열한 시 미국 캘리포니아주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콜로라도와의 홈경기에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표정과 말투가 자연스럽지만 역시 합성한 겁니다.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콜로라도와의
AI를 이용한 영상 합성 기술이 놀랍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류현진은 일 일 오전 열한 시 미국 캘리포니아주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콜로라도와의 홈경기에
합성하려고 하는 사람의 표정과 습관, 음성 등을 학습해 실제와 다름없는 인물을 만들어냅니다. 두 시간 분량의 원본 영상만 있으면 반나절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합성된 화면 속 인물은 어떤 대본을 줘도 원래 그 사람처럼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습니다.
머니그램 방문을 환영합니다.
영상 합성 기술은 미래 콘텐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Adams performed I Will Survive. It have seemed like an odd clip to give the cage treatment.
이 영상은 중국 신화통신에 출연한 AI 아나운서입니다.
第十三届全国人民代表大会第二次会议五日上午在人民大会堂开幕。
에이아이로 합성한 아나운서는 출연료를 주지 않아도 하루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마이크를 잡을 수 있습니다.
Lawrence's body.
이들은 앞으로 드라마와 영화, 게임 속 배역은 물론 교육 현장에서도 모습을 드러낼 전망입니다.
The two look, sound, and act nothing like each
기존에 우리가 동영상을 만들던 비용을 AI 기술을 적용해서 굉장히 혁신적으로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사람과 합성한 인물을 구별하기 힘든 새로운 기술이 콘텐츠 혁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
안녕하셨어요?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